우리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는 은혜와 평강이 오늘 여러분 모두에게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. 오늘은 오월 십삼일 목요일입니다. 오늘 하나님 주시는 말씀은 잠언 칠 장 일 절부터 구 절까지의 말씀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겠습니다. 내 아들아, 내 말을 지키며 내 계명을 간직하라. 어, 내 말을 지키며 내 계명을 간직하라. 하나님의 말씀이 너무나 귀하기 때문에 지키고 간직해야 된다는 겁니다. 그래서 내, 명, 내 계명을 지키며 살고 지켜 살며 내 법을 너의 눈동자처럼 지켜라. 그러면서 이십사 시간 정말 그 말씀이 나를 지배하도록 살으라는 겁니다. 이것이 내 손가락에 매며 이것을 내 마음판에 새겨라. 손가락 매일같이 우리가 움직이고 매일 보는 거잖아요. 그걸 내 마음에 새겨라. 늘 항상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. 어, 그래서 지혜에게 너는 내 누이라 하고 명철에게 너는 내 친족이라고 해라. 그러니까 하나님 주시는 이 지혜, 이것이 너무나 귀하기 때문에 매일같이 동행하고 친하게 지내야 된다는 거예요. 왜냐하면 그리하여야 이것이 너를 지킬 수 있다. 하나님의 말씀이 나를 지키는 거예요. 우리의 힘은 절대 죄를 이길 수 없습니다. 어, 무엇을 지킵니까? 음녀에게서 지켜준다. 말로 호리는 이방 여인에게 빠지지 않게 지켜주는 것이 바로 말씀밖에 없다. 여러분, 계속해서 오늘 잠언서에 이 음란함에 대해서 말합니다. 음란함은 멈춰지지가 않습니다. 그럼 우리의 힘으로 이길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. 지금 너무나 음란한 세대 아닙니까? 그럼 이거 이길 수 있는 건 하나님의 말씀밖에 없다는 것입니다. 그래서 내가 내 집 들창으로 살창으로 내다보다가 그래서 본, 이 밖으로 이 본 거예요. 봤더니 어떤 장면을 이제 보게 돼, 창문으로 들여다봤더니 어, 밖에 이제 다른 장면을 보게 되는 겁니다. 어떤 모습이냐, 어리석은 걸 봅니다. 어리석은 자 중에 젊은이 가운데 한 지혜 없는 자를 창문으로 보게 됐어요. 그가 어떤 모습이었을까요? 그가 거리를 지나 음녀의 골목 모퉁이로 가까이 하여 그의 집 쪽으로 가고 있었다. 그러니까 이 사창가 골목 같은 거죠. 그러한 곳을 지나가는 겁니다. 왜 그랬을까요? 그 음란함에 이끌려가는 그 모습을 보게 된 것이죠. 그 저물 때, 황혼 때, 깊은 밤, 흑암 중에 아무도 보지 않을 때, 컴컴할 때 우리는 죄 가운데 걸어가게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어두움을 이기는 건 바로 하나님의 말씀밖에 없어요. 우리의 이 죄를 이기고 음란함을 이길 수 있는 건 하나님의 말씀밖에 없습니다.
저물고 황혼 때 깊은 밤으로 내가 점점 가고 흑암 중에 거하는 발걸음을 빨리 우리는 옮겨야 합니다. 그가 갔던 그 어두움의 발걸음이 어디예요? 그때 기생의 옷을 입은 간교한 여인이 그를 맞이합니다. 여러분, 죄악이 우리를 맞이합니다. 아, 여러분, 달콤한 유혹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맞이해야 합니다. 여러분도 말씀으로 모든 유혹을 이겨내는 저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. 말씀이 아니면 우리는 절대로 이 죄악을 이길 수 없기 때문에 말씀을 간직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. 같이 기도하겠습니다. 하나님 아버지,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죄를 이기고 유혹을 이기고 음란함을 이기고 그 말씀이 우리를 통치하시고 우리를 다스려 주시옵소서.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. 아멘. 여러분, 오늘도 말씀에 동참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. 오늘도 말씀으로 승리하시기 바랍니다. 저는 내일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